뉴저지 한인목사회가 지난 구월 이십팔일 뉴저지 새 언약교회에서 제십사 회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신임회장에 김종국 목사, 부회장에 이정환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일부 예배는 부회장 김종국 목사의 사회로 기도의 김대호 목사, 성경봉독 송호민 목사, 김성욱 집사의 특별 찬양, 설교는 직전회장 윤명호 목사, 또 헌금기도는 최다니엘 사관, 광고의 총무 오종민 목사, 축도는 전 목사회장 박근재 목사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윤명호 목사는 하나됨의 축복이란 주제의 설교를 통해 연합하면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다며 연합의 축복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부 회의는 회장 홍인성 목사의 사회로 서기 김대호 목사의 회원 전명 후 개회선언, 회순 채택, 전회의록 낭독, 주요 사업 및 행사 보고의 순서로 이어졌습니다. 이어 각 기구장의 산하기구 보고에는 뉴저지 목사축구선교단 권형덕 목사, 남성 목사합창단 김나공 목사, 여성 목사합창단 양혜진 목사 등이 보고했습니다. 이어 지난 일 년간 재정 상황을 보고한 송호민 목사는 고 박인감 목사가 우편으로 보내온 마지막 회비를 받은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았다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어 회장 및 부회장 선거를 진행했습니다. 회장은 직전 부회장인 김종국 목사를 만장일치 박수로 추대했으며 부회장은 공천위원회에서 추천한 이정환 목사를 만장일치로 선임했습니다. 신임 회장 김종국 목사는 앞으로 뉴저지 목사회는 회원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는 친목단체가 될 것이라며 회원들 간의 협력과 참여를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목사회는 교회 협의하고 달리 친목단체입니다. 목사들의 아픔, 힘듦, 그 또 교회의 어려움, 그 눈물들 함께 어루만지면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안고 서로 위로하고 힘이 되고 또 소망이 되고 용기가 되는 그런 목사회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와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영혼 구원이요 천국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그 일이 우리 목사에 통하여서 모든 목사들에게 함께 그 일을 이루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난 회기부터 준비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특별히 도미니카 또 아이티의 국경에 보면은 수많은 아이티 난민들이 그곳에 와 있습니다. 백만이라고도 얘기하고 이백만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도미니카에서는 그들을 어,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힘듦 속에 있습니다.
아, 특별히 우리 뉴저지 목사 가운데서도 김학용 선교사님이 어, 뉴저지의 목회를 접고 그곳에 가서 새롭게 사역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회기에서는 도미니카 아이티를 중심으로 정말 그 영혼들을 우리가 품에 안는 그런 시간도 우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언론들도 그 일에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어, 부탁드리며, 이번 뉴저지 목사회는 정말 재미있고 서로 찬양이 있고 기도가 있고 또 말씀이 충만한 그런 목사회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지난 십삼 회기 동안 박인감 목사 장례식, 은퇴 목회자 섬김나들이 칸쿤 여행, 뉴저지 지역 사모 Mother's Blessing, 또 교회에 쉽게 적응하는 회복 사역 세미나, 케이엠이엠 목회자 친교 모임, 둘로스 경배와 찬양 집회 등 주님 보기에 아름다운 사역들로 마무리하고 새로운 십사 회기를 통해 뉴저지 목사회가 오직 친목단체로 뉴저지 교계를 빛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GOODTV 뉴욕 뉴스 김은교입니다.